여러분에게 이번 선거에서 저의 승리의 확신을 표현하고자 합니다. 저는 비록 야당의 단일후보는 아니지만 이 나라 재야 민주세력이 지지하는 유일한 후보라는 것을 여러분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 양심과 민주투쟁의 역사를 대표하는 재야 민주세력과 노동자, 농민, 도시서민, 학생, 지식인, 봉급자, 중소기업들을 대표하는 모든 단체들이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본인을 지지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자랑스럽게 보고할 수 있습니다. 저는 완전한 군정공식, 정의경제, 군부중립, 자주외교, 통일 추진을 열망하는 모든 국민, 특히 우리나라 유권자의 역할을 점령하는 젊은 세대의 적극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저는 지역적으로도 이번 부산 유세에서 입증된 바와 같이 전국에 걸쳐서 광범위한 국민적 지지를 받고 있으며, 특히 앞으로 우리 선거의 기준을 좌우한 서울 경기지방에서 확고한 기반을 가지고 있으며 지난 칠십여 년과 마찬가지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둘 것이라고 여러분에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러한 계층간, 연령간, 지역간 차이를 초월한 탄탄한 지지의 기반을 가지고 성공적인 선거운동을 여러분과 더불어 전개한다면 이번 선거에서 어김없는 승리를 쟁취하고야 말 것이라는 확신을 여러분에게 부여하는 바입니다. 저는 여러 당원께 이번 선거의 필승의 신념을 가지고 전 당원이 일치단결하여 총대결할 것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하는 바입니다. 우리에게 승리의 여건이 충분히 갖추어져 있다 하더라도 승리의 쟁취 여부는 우리가 공명선거를 얼마만큼이나 확보하느냐에 달려있습니다.
우리는 칠십일 년 대통령 선거에서 저는 압도적인 국민의 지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공명선거를 확보하지 못했던 까닭에 승리를 도둑질 당했던 쓰라린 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하여 당원 여러분께서는 국민의 선대로서 공명선거 쟁취에 최대의 노력을 기울이고 수행해 주실 것을 부탁해 마지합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은 정선거를 통해서 또다시 승리를 훔치려는 정부 여당의 흉계를 유월 투쟁에서 국민 여러분이 보여주신 위대한 힘으로 반드시 이번에도 분쇄하고 우리가 승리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호소해서 맞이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국민 여러분께 저의 최대의 존경과 애정을 가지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감히 평화민주당을 창당하고 대통령 후보 지명을 수락한 것은 국민과 역사에 대한 저희 포기할 수 없는 사명감에 열망한 것입니다. 저는 유신 이래 지난 십오 년 동안 수없는 고난의 고비를 넘기면서 항상 하느님의 편에 서라고 노력했고, 제가 하늘같이 받드는 국민 여러분에게 충성하는 심정으로 그 모든 고난을 헤쳐 나왔습니다. 저에게는, 저에게는 오직 국민 여러분의 자유와 행복, 그리고 민족의 통일만이 지상목표였습니다. 저 개인의 행복이나 불행 또는 영역을 초월하여 오직 이한민만을 위해서 살아왔고 그것을 위해서 살아갈 것이며, 오늘 이 평화민주당을 창설하고 대통령 후보를 수락했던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평화민주당의 창설 없이는 진정한 군정의 종식이 있을 수 없음을 확신했기 때문에 창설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평화민주당이 없으면 민중의 생명권이 보장되고 국민의 바랄상이 자기 이익을 대표하는 정당이 부재하고 믿는 정치적 공백감을 메꿀 길이 없다고 확신합니다. 저는 평화민주당만이 광주 사태를 원만히 해결하여 이 나라의 정치적 화해와 참된 안정을 가져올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저는 평화민주당만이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키고 조국 통일의 길을 가장 효과적으로 이룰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와 저희 동지들이 이러한 확신이 그동안의 많은 정신적 갈등과 현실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평화민주당을 창설하게 된 것입니다. 평화민주당은 국민 여러분을 위해서 만들어진 정당이지만 정당인 만큼 여러분의 지지 없이는 유지될 수도 다가오는 선거에서 승리할 수도 없습니다. 평화민주당과 불초의 사람이 국민과 민족의 장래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믿는 여러분께서는 지금 가장 어려운 여건 속에서 싸우고 있는 평화민주당의 아낌없는 지원을 보내주시도록 여러분에게 간곡히 부탁해서 맞이합니다. 평화민주당의 승리는 여러분의 승리입니다. 그리하여 양심과 신념 속에 뭉친 여러분의 힘이 유월 투쟁의 승리를 가져왔듯이 이번 십이월 선거에서 위대한 민권의 승리를 거둘 수 있도록 적극적인 성원과 변화를 보내주시길 바라마지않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지금 또다시 군정연정을 이루냐 아니면 평화와 통일의 새시대를 이루느냐는 판단하는 결정적인 역사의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저는 승리를 확신하며 또 승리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하되 압도적으로 승리할 것입니다. 저는 이 승리가 담보된 맨 앞장에 서서 이 한 몸을 민주 승리, 민권 승리, 민중 승리를 위한 평화혁명을 찾아낼 것을 여러분에게 다짐해서 맞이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감사를 드리면서 여러분의 건성을 드려 맞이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십이일 평화민주당 대통령 후보 김대중. 감사합니다.